안녕하세요, air100입니다. 오늘은 최근 루나클래식 이슈들이 빠르게 업데이트되고 있어서 뉴스를 한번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. 루나클래식은 지금 on-chain 내에서 1.2%의 세금 소각률을 시행하고 있었고, 처럼 높은 소각률로 인해서 많은 코인을 소각할 수는 있었지만 그에 반해서 부담스러운 소각 세율만큼 실거래는 눈에 띄게 줄어들어 있었던 상황입니다. 이 상황에서 에드워드 킴의 제안서 5234가 발표가 됐는데, 이 제안서는 1.2%의 세금 소각률을 0.2%로 인하하고, 그리고 세금 수입의 10%를 생태계 인프라 및 기여자 자금 조달에 사용하자는 그런 제안이었습니다. 그리고 그렇게 함으로써 투자자를 늘리고, 그리고 DApp 개발을 통한 마켓이나 비즈니스에 참여를 해서 수익의 건전성을 확보하고, 또 저렴해진 수수료로 인해서 on-chain 내에 실거래자가 증가할 거라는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이런 제안을 하게 된 건데, 아무튼 그로 인해서 루나클래식 생태계가 활성화될 거다 이런 주장이거든요. 그리고 찬반 투표를 했었고, 그 찬반 투표에 찬성이 75%가 나왔기 때문에 시행이 됐습니다. 그래서 10월 19일 오후 9시 50분에 on-chain 내에서 발생하는 입금 그리고 출금 할 때 발생하는 거래에 대한 소각세율이 1.2%에서 0.2%로 조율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그에 이어가지고 바이낸스도 이제 소각률을 1.2%에서 0.2%로 변경을 했습니다. 그리고 지금까지 이 높은 소각률 때문에 그랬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렇게 같이 참여하기를 원했던 쿠코인 역시, 거래소 쿠코인 역시 이번에 0.2%로 바뀌면서 같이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. 세금 소각하는데 같이 동참을 한 거죠. 네, 그리고 이 제안서에 보면은 소각률 0.2%로 조율을 하고, 그리고 그 0.2%의 10%를 이제 비용으로 사용한다고 했는데, 그에 대한 어떤 구체적인 결제 요청 방법 그리고 사용처 이런 거를 제안하는 그런 구체적인 내용을 또 에드워드 킴이 작성해서 발표를 했습니다. 네.
대부분 비용은 개발자들 비용이더라고요. 개발자들 한 50%를 프로젝트를 지원할 프로그램 관리자를 고용하십시오. 나머지는 뭐 수수료 같은 것들이 많이 빠지더라고요. 뭐 그렇습니다. 이렇게 어쨌든 비용 문제나 이런 것들이 많이 해결이 됐으니까 이제 테라레블스는 진행 중인 그런 개발 업무를 더욱 가벼운 마음으로 진짜 개발에만 집중할 수 있게 이렇게 된 거죠. 그 다음 이제 해결해야 될 문제가 stable coin pairing 문제가 있습니다. Stable coin pairing은 기존의 이 법적인 망을 좀 피해보자 라는 의도 하에서 만들어진 USTN, 이 USTN 제한된 게 있었고, 그리고 기존 USTC 다시 고쳐가지고 충분히 사용할 수 있다 라고 하는 이 두 가지 제안이 나왔었는데, 아직 제안된 양쪽 모두가 다 허점이 많이 있기 때문에 테스트를 통해 가지고 더 좋은 방법을 지금 현재는 찾고 있습니다. 지금 이 시간에도 testnet에서 두 가설이 모두 테스트가 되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. 그리고 지난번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테스트된 이 stable coin pairing 문제가 크게 문제가 없다면은, 큰 무리가 없다면은 바이낸스에서 이걸 거래소 내에서 빠른 시일 내에 한번 실행을 해주면은 너무 멋진 결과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. 정말 정상화되는 그러한 시간을 극단적으로 줄일 수 있지 않을까 감히 제가 한번 예상을 해봅니다. 지금까지 뭐 나와 있는 그런 뉴스들은 이게 다고요. 그리고 네, 제가 오늘 준비한 것도 이 내용입니다. 앞으로 또 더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air100이었습니다.